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재물복을 막는 못을 보관하면 좋은 그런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런 그 생활 풍수 정보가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수에 작게라도 도움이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. 제목은 못이지만은 압정도 해당이 되고요. 또 드라이버류의 그런 각종 끝이 그 뾰족한 제품들 다 해당이 됩니다. 집안의 그 재물복을 막는 그 대장 중의 대장이 바로 못, 드라이버, 또 쇠가 붙어있는 장우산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될 텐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재물복이 막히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. 공구함이 별도로 있는 집은 공구함 속에 집어넣으면 제일 좋고요. 이때 그 공구함이 빨간색이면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다음에라도 공구함 같은 것을 구매하실 그런 계획이 있는 그런 집들은 빨간색을 구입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 빨간색이 그 오행상 금이라고 하는 예리함을 눌러주는 바로 화기운이 되거든요. 그리고 공구함이 비치가 안 된 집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일부러 그 뭐 사실 필요는 없고요. 집안에서 그 빈 병이 나올 때 빈 병에 넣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음료수처럼 긴 병은 또 사용이 불편할 것이고요. 빈 꿀병이나 빈 딸기잼병 이렇게 그 키가 좀 작고 또 둥글넓적하면 좋겠죠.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에도 뚜껑이 빨간색이 된다면 더 예리한 그 금기운이 눌러지니까 더 좋을 것이고요. 또 빈 유리병 용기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. 속이 비치는 투명한 상태가 되면 오행 그 금기운이 힘을 쓰지 못합니다. 빨간 뚜껑에 빈 유리병에 다 못 들어가는 그런 제품도 생길 텐데요. 예를 들어 드라이버 그 길쭉한 것 이런 것들을 병에 안 들어가잖아요. 이때는 여러분들께서 이 뾰족한 물건들을 그 끝이 그 실내가 아닌 벽 쪽을 향하게 해서 눕혀서 보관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가끔 보면 그 통 같은 데 꽂아서 세워서 보관하시는 집들도 있는데요. 이런 경우 좋지 않습니다. 집안에서 그 뾰족한 물건들이 그 세워져서 보관이 된다면 아주 안 좋습니다. 가족 구성원들 간에 소리가 나고요. 투자에서도 그 손실이 발생한다든지 재물의 그 손재수가 따르고 재물이 그 잘 모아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항상 눕혀서 보관할 때 제일 좋고요. 자녀들 공부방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리한 물건이나 또 문방구 용품들 같은 방법으로 보관을 해주시면 참 좋은데요. 예를 들어 문방구용 칼이나 또 가위도 그래서 세워서 보관을 하시는 것보다는 서랍에 넣어두더라도 그 끝이 그 실내가 아닌 방 쪽이 아닌 벽 쪽을 향하게 해서 넣어두시면 아주 좋습니다. 책상 서랍에 보관하는 경우라면 끝이 항상 그 방 쪽을 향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. 오늘 간단히 그 집안의 재물복을 막히고 또 밀어내고 있는 애물단지, 이 뾰족한 물건들 잘 보관하는 법 간단히 살펴봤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집안의 그 재물복이 못 때문에 못 들어오는 일 없이 크게 들어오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